자, 오늘은 실내 CBR 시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앞에 준비한 이거는 CBR 몰드, 그리고 이건 다이얼 게이지, 게이지 지지대, 그리고 여기에 스페이서 디스크, 집게 나사고요. 지금 체결을 해놨는데 제가 빼겠습니다. 그리고 시료펜이 있고 시료가 있고 소리나 잡다한 거, 작은 삽, 그 다음에 다짐봉이 있고요. 요바지, 망치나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건 그리스고요. 물은 제가 필요해서 따로 준비했습니다. 요거는 하중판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변 정리를 좀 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이렇게 그리스가 지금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걸 갖다가 어떤 그리스나 아니면 그리스가 없으시면 그냥 장갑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스를 바르는 이유는 칼라를 넣었을 때 좀 잘 빠지도록 하는 역할이 있고요. 유지 관리 부분에서 그리스를 발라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그리스가 없으면 닦아주시면 돼요. 그냥 한번 장갑이나 옆에 수건이나 아니면 내가 장갑을 착용하고 있다 그러면 장갑으로 이렇게, 그리스가 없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닦아주시고 나면 이게 훨씬 수월하게 잘 들어갑니다. 그리스가 있으면 그리스 발라놓으면 더 잘 들어가겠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처음 시작은 요거는 몰드 무게를 합니다. 일단 몰드 무게를 여기서 이거는 몰드 자, 750.6g 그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결합을 하실 때는 이게 홈이 이쪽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체결을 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넣을 때 이렇게 넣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방향을 보고 넣을 때 이렇게. 그리고 충분히 볼트는 저희 대한민국에 나온 볼트는 전부 다 시계 방향은 쪼우고 그 다음에 반대 방향은 푸는 겁니다. 이것도 볼트는 충분히 풀어 가지고 준비해 주시고, 혹시 몰드에 이렇게 중간에 있는 부분 와샤라 그러는데 와샤가 있으면 중간에 끼워주면 좀 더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트는 그냥 볼트 늦게 쪼은다고 뭐라 하진 않을 거니까 이렇게 천천히 하나씩 체결하고 반대편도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양쪽을 한 번 더 꽉. 그래서 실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과지가 있다고, 여과지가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바로 넣으시면 안 됩니다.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서 이놈을 먼저, 그리고 시험장이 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볼트를 체결해서 들어서 안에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넣고 풀어서 돌리면 풀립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이거 시계 방향은 잠그는 거라서 이렇게 잠가서 빼고 반대쪽으로 풀어서 놔둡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여과지를 넣습니다. 놓고 컬러를 체결을 합니다. 체결하는데 항상 볼트는 여유있게 풀어주셔야 체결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시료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최적 함수비로 지금 맞춰줘야지 다짐발이 잘 먹고 시험하기가 적절합니다. 만약 시험장에서 아니면 준비를 시험을 하실 때 말라 있으면 뭘 좀 가해가지고 충분히 가해가지고 시험을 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이게 최적 함수비가 어떻게 되느냐, 어떻게 맞춰야 되느냐 모르실 겁니다. 그때는 약식으로 내가 한 움큼 이렇게 한번 꽉 한번 재봅니다. 꽉 움켜보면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질 겁니다. 모양이 이 정도 손가락 모양 정도만 만들어지면 이게 조금 많은 편이고, 이랬을 때 뚝 눌러보면 이 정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거 조금 많죠? 좀 많은, 함수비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clears throat> 이 정도 만들어져야지 나중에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걸 벗겨낼 때 조금 수월하게 공구기 없이 이쁘게 벗겨낼 수 있습니다. 시료를 이거를 5층에 10회씩 다집니다. 5층에 10회, 25cm가 되고, 근데 25cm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5층에 10회만 기억하시고 다져도 됩니다. 근데 이거 20 다진 후의 두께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 딱 대충 연습으로 맞춰야 되는데, 모르겠다면 한 번, 한 두 번 정도, 한 두 번 정도 놓고 나면 한 요 정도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짐을 시작하겠습니다. 10회 하나, 둘, 셋, 그래서 여기서 다짐을 하실 때 끌어올렸다가 이렇게 무지르면 안 됩니다. 항상 여기서 끌어올렸다가 자유낙하, 요 높이에서 내가 힘을 안 주고 자유낙하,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자유낙하. 내가 아마 이렇게 손을 이렇게 두드리면 감점이 될 겁니다. 이렇게 옆 끝에서 자유낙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 한 번, 두 번째도 한 절반 정도는 시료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다짐발을 먹어서 내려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다질 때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자유낙하 하나, 둘, 이동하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시고, 자, 세 번째입니다. 네, 보시고 내가 돌멩이 같은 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다. 빼주셔야 됩니다. 빼주시는 게 시험할 때 값이 좋습니다. 좀 빼주시고, 골라주시고, 세 번째입니다. 하나, 둘, 자유낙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네 번째. 한번 두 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두 번. 네 번째. 이 정도 올라왔죠? 올라와도 깔아앉습니다. 왜냐하면 다짐 에너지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이죠. 마지막도 한 번, 두 번. 근데 좀 모자라다. 그러면 여기서 좀 더 채워야 됩니다. <clears throat> 요 위로 좀 더 채워서 이 정도. 만약에 내가 마지막에 다섯 번째인데 많이 모자라다. 요만큼 채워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이만큼 채우는 이유는 여기서 다짐발을 먹어서 요 정도, 요 지금 컬러를 벗겨내기 위해서 여기까지는 다져줘야 된다는 겁니다. 시험을 위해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유낙강. 자, 준비 다 됐습니다. 여기서 이놈을 벗겨낼 겁니다. 벗겨내려면 볼트를 충분히 풀고, 한쪽 먼저 풀고, 한쪽도 풀고, 충분히 풀고. 그래서 이제 공망치가 있는데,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풀면 됩니다. 풀면 되는데 이게 많이 팍팍하게 안 된다. 그러면 망치로 톡톡톡 천천히 하세요. 빨리 한다고 늦게 한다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벗겨내면 됩니다. 분명히 이렇게 벗겨내고 함수비가 잘 맞으면 쉽게 벗겨내고 쌓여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이렇게 함수비가 높아서 밑에 파인 경우가 있을 거예요. 삼각날로 이렇게 벗겨냈는데 파였죠. 분명히 파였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시험값이 안 좋긴 한데 이걸 채워야 돼요.
벗길 때 이렇게 쌓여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쌓여 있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벗겼는데 쌓여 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에서부터 밀면서 좌우로 밀어도 괜찮고 이렇게 밀면서 벗겨내시고, 만약에 파였다. 파였으면 이렇게 파였다. 내가 이렇게 벗겼는데 파였다. 그러면 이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 좀 치워야 됩니다. 여기 치워가지고 좀 눌러가지고 치웁니다. 제일 좋은 건 파이면 안 됩니다. 제일 좋은 건 이렇게 파였으면 이렇게 눌러서 좀 다져줍니다. 됐죠? 그리고 무게를 달기 위해서 주변에 흙들이 있으니까, 시료가 있으니까 털어줍니다. 이런데 털어주고 요 옆에 요 사이도 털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위에서부터 털 순서도 위에서부터 털어야지 천천히 정리가 되겠죠. 됐습니다. 이건 무게를 다시 달기 위해서 벗겨냅니다. 벗길 때는 충분히 벗기셔야 다음 작업에 조금 수월합니다. 충분히 여기까지. 그리고 이것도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무게를 삽니다. 그럼 8948.1. 그러면 시료 플러스 몰드 8948.1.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손으로 들어서 이렇게 옮기시면 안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볼트를 체결한 다음에 이렇게 빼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종이가 CBR 시험할 때 두 장이 들어갑니다. 앞에 한 장 들어갔죠? 그 다음에 이 한 장 깔고 뒤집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조립합니다. 그리고 다시 체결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 놓고 이건도 체결을 합니다. 이거 보시면 컬러가 여기는 홈이 있고 여기 홈이 없어요. 그래서 홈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맞게 체결하시면 딱 맞게 들어갑니다. 그럼 거꾸로 이렇게 하면 맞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근처에 이렇게 갖다 놓고 와셔를 올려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탁 체결하시면 돼요. 천천히 하나씩.
이와 같은 경우에는 이건 돌리면 이게 또 위쪽으로 올라오고 내리면 또 내려가는 거예요. 요 놈도 이런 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스피릿을 이렇게 놓으시고, 이게 하나가 2.5kg 정도 되니까 두 개 정도 놓으시면 5kg 정도 될 거예요. 5kg를 이렇게 넣으시고, 보시면 떠 있으면 한번 틀어졌다 내려가면 내려갑니다. 그리고 삼각 지지대, 이거는 보시면 홈에 이렇게, 이것도 종류가 많은데 홈에 이렇게 딱 이렇게 고정이 이렇게 되면 돼요. 이쪽도 그렇고 반대쪽도 그렇고, 이렇게 뺄 때는 이렇게, 다시 홈에 끼울 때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다이얼 게이지가 있는데 다이얼 게이지를 넣고 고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 그럼 똑같이 시계 방향으로 한번 쪼아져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예요. 풀면은 다시 이렇게 빠지고, 안에서 보면 나사가 있어 가지고 안에 서서히 쪼아 들어오면서 이 부분을 이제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고정. 이 부분을 눌러 가지고 고정이 되는 거예요. 눌러도 이거는 뭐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리고 다이얼 게이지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핀이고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그럼 요건 뭐냐? 요건 홀더 하는 거예요. 홀더라 개념은 이렇게 쪼으면 앞에 0점을 잡는 게, 이게 앞에 이 뭐라 그러죠? 선 잡는 부분이 있는데 꺼끌꺼끌한 면이 있는데 이게 돌리게 돼 있어요. 그럼 내가 0점을 이 상태에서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돌려가지고 이걸 푼 다음에 돌려가지고 이렇게 0점을 잡고 잠그는 거죠. 잠그면 이게 안 돌아가요 이제. 그리고 이게 0점이 잡힌 거예요. 0점. 그쵸? 그럼 한 번 더 해볼까요? 내가 끝까지 올렸어. 0점을 잡아야 돼. 그러면 이렇게 맞추고 잠그면 0점이 잡히는 거겠죠. 자, 그러면 0점 잡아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놓고 들어갔죠? 들어간 상태에서 이게 지금 다이얼 게이지가 여기 딱 부딪혀야 되는 겁니다. 여기 옆으로 삐져나갔거나 이러면 여기 지금 이놈에 문제가 있거나 위에 삼각 지지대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고정이 된 다음에 배를 쪼아줘서 안 빠지게 한 다음에 이걸 풀고 0점을 이렇게 잡는 거죠. 0점 맞나? 응. 0점. 한 더 확인. 안 맞네요. 이렇게 0점. 예, 이렇게 해서 시험이 끝나게 됩니다. 예. 자꾸 내려가죠. 무게가 있으니까 지금 조금씩 수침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수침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 끝났으면 이제 정리를 하는데, 정리하는 부분도 아마 감독관들이나 아니면 하신 분들이 볼 거예요. 정리는 어떻게 하냐. 이게 또 팁이니까 이건 정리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정리하는 것만 봐도 이 사람이 잘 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 다음 사람을 위해서 정리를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충분히 풀어주고, 자, 이렇게 빼주고, 이 많이 해봤냐 안 해봤냐의 차이는 이걸 하는 것보다 정리하는 데서 더 관심을 가지고 보시더라고요. 보면 잘 안 빠지죠. 안 빠지면 뭉쳐 치면 됩니다. 이거 안 빠지네. 됐습니다. 뺐죠. 빼고 정리하고. 그래서 그리스가 있으면 발라주면 좋다는 이유가 방금도 보셨지만 잘 안 빠집니다. 꽉 끼면. 그래서 그리스를 발라주거나 장갑으로 닦아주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하고 여기서 이걸 정리를 하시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뒤집어서 상태에서 다진 해머로 중간을 칩니다. 세게. 이때는 내가 힘을 줘서 위에 들었다가 그냥 자유낙하 말고 내 힘으로 꽝, 꽝, 꽝 하면 중간에 내려갑니다. 그래서 옆에 한번, 한번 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빼고요. 네, 이렇게 정리해서 깨끗이 정리해서 옆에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